고양이.
귀여운 건 yeah yeah, 쓰담는 건 no no.
만족해? 알았어. <laughs> 나도 알아.
허락 없이 건들면 큰 코 다칠 거야.
오케이. 뚜뚜뚜루뚜루뚜루뚜 뚜뚜. 똑같이.
지성아, 나 그거 해줘. 그거 그 뭐지? 너 입술 여기까지 올라가.
심장이 두근두근 쿵쿵 심쿵사 폴짝폴짝 쿵쿵쿵쿵.
여기까지. 슬프다고요? 죄송해요. 여러분 슬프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오늘 기쁘게 해줄게.
사람들은 no no, 사랑은 yeah yeah. 오는 건 싫지만 가는 건 너무너무 좋아. 심장이 두근두근 쿵쿵 심쿵사 폴짝폴짝 쿵쿵쿵쿵.
찍어주세요.
냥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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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감사합니다.
귀여운 건 yeah yeah, 쓰담는 건 no no. 허락 없이 건들면 큰 코 다칠 거야. 심장이 두근두근 쿵쿵 심쿵사 폴짝폴짝 쿵쿵쿵쿵. 냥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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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Hey, sweet tree boom, we about to go crazy, let's move, show and prove it. 오케이. 랩 야생돌 할 때 팀 A 그 단체 랩 거기서 내 파트. Yo. COVID-19의 사회가 키워낸 어리버리 제대로 판가름할 나이를 거꾸로 먹었지. 어릴 때부터 오는 불안감이 지금에 와서 부담감으로 배가 되어 쌓여 휙 빠르게 다르게 자랐던 날 바꾸려고 바라게도 빠르게 쭉 따라가 보니 지나갔던 사춘기도 숨 쉴 수 없이 달려서 왔던 나이에 뭐지? 후회가 되지 않도록 말을 더욱더 빨리 이게 그 자리에서 썼던 거여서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잘했어, 잘했어.
김지성입니다.
나는야 너만의 귀여운 고양이, 사랑스러운 너만의 고양이, 폴짝 폴짝 한 발짝 두 발짝 너에게 안기고 싶어. 나는야 너만의 귀여운 고양이, 넌 수줍은 너만의 고양이, 살짝 살짝 날 만지는 그 손길에
학교 다녀왔어요. 지성이 학교 다녀왔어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뭔가 이제 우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항상 먹은 걸 치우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그 걸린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창선이 형이다. 그러면 아, 지성이 배불러. 응, 지성이 배불러. 아, 창선이 잘 먹었어요. 약간 이런 느낌. 알아. 절레절레? 아, 너무 귀엽다고?
진짜 열쇠 없는 것 같단 말이야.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해했네, 오해했네. 지성이 왜? 궁금했어?
응.
같이 끼고 싶었어?
난 녹아내리잖아. 너에게만 사랑받고 싶어, 붙어있고 싶어, 매일매일 만나고 싶어져.
당신을 체포합니다. 이유는 아시겠죠?
몰라요.
불순한.
<laughs> 불순이라뇨. <laughs> 아파.
그거 열쇠 있어?
아, 열쇠 필요 없어.
알아서 하겠죠.
사랑이란 건 처음이라서 많이 서툴어.
그 풀려?
여러분 체포할 거예요. 왠지 알아요? 여러분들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어요. 왜 체포한 줄 알아요? 우리 탄갱이들 마음 뺏어갔잖아.
온통 너로 가득해. 너만 있으면 돼. 어떻게 이렇게도 좋을까. 사랑하면 다 그러니 모든 게 난 행복해져.
방금 포즈 어땠어요? 아이 참 이거.
너만의 귀여운 고양이,
어깨 올라가게 하네 진짜. 아유, 아유, 아유.
뭐 하는 거야?
사랑스러운 너만의 고양이.
주한 형이 잘 못 살리네.
폴짝 폴짝 한 발짝 두 발짝
고양이 머리띠.
이거 잘 어울리긴 하는데?
내가 더 잘 살릴 수 있어요.
어디 한번 해봐. 야망 막내.
오우.
잘한다. 잘한다. 우리 막내 잘하네.
내가 좋아하는 게 있다? 나는 밖에 좋아해. 밖에. 너밖에. 방금 생각한 거예요.
너에게 안기고 싶어. 나는야 너만의 귀여운 고양이. 넌 수줍은 너만의 고양이. 살짝 살짝 날 만지는 그 손길에 난 녹아내리잖아.
우와. 넥타이 매는 거야?
하나 더 너의 품에 안길래.
자, 이거 괜찮은 거죠? 아직 19살인데. 아.
잠을 잘 못 잤어요, 여러분. 오늘 팬싸할 생각에 마음이 두근두근.
쿵쾅쿵쾅.
이젠 반응도 없으셔.
<laughs>
재준이가 하는 말은 그냥 이렇게 흘러가. 이렇게 흘러가는.
그치, 약간 물 흘러가듯이 가는데, 근데 여러분들에게 진짜로 이게 뭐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늦잠 잤잖아.
사실 주말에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써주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심지어 일요일.
그죠? 일요일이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되게 바쁘시고 쉬시고 싶으신 날일 텐데 저희한테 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현엽이가 한마디 한다고 합니다.
아, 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일요일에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니야?